우리
소금만 묻게 그냥 들썩들썩해.
깜짝 놀라고.
야! 야! 자, 자, 낙지 체험이에요. 주말 농장 오늘은. 예. 자, 이쪽으로 오시고.
진짜 리얼이에요?
예, 리얼입니다.
누가 안 잡아줘요?
안 잡아줘요. 예.
엠씨 분들도 잘 아세요?
아, 저희는 뭐 거의 달인이, 낙달이에요, 낙달.
낙달.
낙지 달인.
아.
예, 가자마자 보여드릴게요.
네.
이게 대부도 낙지라는 거예요.
아.
예.
정말요?
예, 예. 자, 일단은, 예?
보여주셔야 돼요. 보여주셔야 돼요.
아이, 그러지 마.
네.
앤디 씨도 친구를 나오세요. 여기 뒤집어 없습니다. 예. 어, 야, 연결 하드코어야.
아, 진짜 너무 힘들다. 이게 일 같은데? 정말 리얼이구나.
원래 이래요? 원래 이런 거예요? 올라! 저희 지금 갯벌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낚시밭입니다. 낚시밭. 와!
못 치겠어요.
아, 지금 오시다가 박휘순 씨. 아이, 큰 절을 또 우리 시청자분들께.
네, 아우.
아이고, 두 번.
한 번 더 하셔야 돼요.
예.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이제 갯벌에 어느 정도 좀 적응을 하십시오. 왜냐면 오늘 저희가 이곳에서 낚시를 잡는데 봄낙지, 영양가를 가득 먹고 있는 이 봄낙지가 지금 이 갯벌 안에 집을 짓고 살고 있습니다.
네.
예, 이걸 끌어내주면 돼요.
우와. 우와.
낙지가 이 구멍 안에 있거든요.
네네네.
그 구멍을 찾아야 돼요. 밟아보면 물이 나오는 데가 있고 그 주위를
네.
점점 더.
주위를 재빠르게 파보면 그 낙지가 도망가고 있다는 그 길이거든요.
네.
메인길이 나와요. 메인 스트리트이 나와요.
네, 그렇죠.
갑시다. Let's go!
낙지!
진짜 지금 잡으러 가요?
네!
아, 차고!
출발! 헬스가 어, 빨리 걸어야 돼요. 빨리 걸어야 돼요.
아, 빨리 걸어야 돼요?
어느 쪽으로 가야 되죠?
늦게 걸으면 안 돼요.
여기 왠지 있을 것 같아.
쑥, 쑥, 쑥 넣어봐. 이 안쪽으로. 있어?
기분을 좀.
있다! 있다! 야! 대부도 낙지!
아, 진짜. 저런 게 이렇게 많아. 어.
아, 이게 요령이 있을 텐데. 이렇게 땅만 판다고 될 것 같지가 않은데.
낙지, 아, 낙지 하래. 돼지인데.
수지야! 이쪽에 많아!
낙지, 아, 낙지하래.
야!
잡았어? 어, 어떻게 잡아?
아, 나 잡고 싶어.
잡았어!
어디 있는 거야?
와! 우와! 김성이야! 일로 와, 이쪽에!
아, 저런 게 이렇게 많아.
와, 앤디 잡았어!
우와, 잡았다, 잡았다. 우와, 신기해, 신기해.
와, 대박, 대박.
아까 얼떨결에 하나 잡았는데 느낌이 진짜 아닌 것 같아.
야, 알 하나 먹을래?
와, 진짜 많아.
이게 바로 대한민국 낙지다!
지로인가, 이거? 낙지, 낙지.
진짜요?
오빠, 그 말할 시간에 도망가면 잡았다!
저 봐! 다 계속 잡잖아, 수지!
언니!
우린 여기 회식이에요!
회식, 회식해요. 아야.
회식!
저기, 우리
이거 맛있는 거예요.
이거 되게 맛, 맛있는 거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새우 아니야?
아우,
아, 끝났어. 다르죠?
오빠, 이거 먹어요.
이거 진짜 먹으면 되는 거예요, 그냥?
네, 이거 먹으면 돼요.
허리 아파.
어, 맛있.
우와.
좀 짤, 짤, 짭짤 먹으면 아니요, 여기 주잖아요. 자, 얼마나 잡았는지 좀 확인해 볼게요. 자.
박휘순 씨!
다리 하나.
다리 하나!
네. 다리 하나. 다리 하나 잡았어요, 다리 하나. 다리 하나만 남아있더라고요. 진흙 속에.
그래요?
우리 현우 씨.
지금 세 마리가 있거든요.
낙지 세 마리 잡았대요.
와, 많이 잡았다.
아, 아까 엘도 잡았잖아요.
네, 잡았어요. 한 마리 잡았어요.
한 마리 잡았고.
호상이네, 호상.
예, 예. 수지 많이 잡았어요, 수지.
그리고 수지, 수지 몇 마리 잡았어?
저 두 마리 잡았어요.
두 마리.
어.
아니, 균성 씨와 제 연합팀이
근데
네.
제가 볼 때는 지금 앤디 씨 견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몇 마리예요?
아, 저한테 상대가 안 될걸요?
한 마리씩 뽑을까요?
오!
오.
붐, 왕코붐, 한 마리.
와.
와.
오, 소리가!
문어 아니에요, 문어.
소리가!
이거 부, 문어인데?
우주죽.
도망가.
와.
아! 와, 한 마리.
아.
세 마리째.
자, 세 마리.
아우야.
이 정도면 거의 끝날 쯤 아닌가요, 그죠?
세 마리.
아, 대결 한번 갑시다, 앤디.
저 강균성 씨 괜찮죠?
많이 잡았다.
와!
네 마리나 잡았어요?
자, 다섯 마리.
다섯 마리. 어, 많이 잡았다.
다섯 마리째? 자, 다섯 마리 있나요? 에이!
뭐야, 쭈꾸미가 나와, 왜?
아, 그걸 누가 드시래요? 아니, 너무 작잖아요.
요거까지 인정해줘요.
네.
오케이.
알겠어요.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전 끝이에요.
여섯 마리.
와!
와, 와.
또 있나요?
또 있어요?
네. 앤디 씨 이렇게.
어, 뭐야?
뭐, 어디, 어떻게 잡?
일곱 마리! 와!
일곱 마리.
왜 이렇게 많이 잡았어요? 와, 진짜.
어머, 잠깐만요. 타임.
와!
여덟 마리!
야!
뭐야? 여덟 마리요.
와!
여덟 마리면 거의 예.
낙지 달인이세요. 낙지, 낙지.
낙, 낙.
앤디 말고 낙지.
낙.
그죠?
낙지가 뭐예요? 어? 낙지 또 있다.
에?
에?
어! 우와.
어머!
그냥 발에 붙어, 앤디는.
어!
음.
우와, 뭐야?
어디 있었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낙지가 앤디 씨를 따라다니는 것 같아요.
원래 여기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런
낙지, 낙지.
신화팬 아니야?
낙지, 낙지.
낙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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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지.
낙지, 낙지.
깜짝 놀랐어요, 지금. 깜놀했습니다.
아니 우리 앤디 씨 너무 잘 잡았잖아요 사실.
네. 네.
저희가 낙지젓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네.
염전을 가야 된단 말이에요. 낙지젓을 만들려면 염전을 가서 소금을 구해와서 낙지와 함께 그 해야 되는데 앤디 씨 염전 면제!
아니요, 그 얘기 없었는데? 아, 진짜?
거기 네 염전이라고 정말 고생하는 데 하나 있어요.
자, 저희가 이렇게 모처럼 나왔으니까, 뭐, 어떤 거요?
네 오랜만에 요거 한번 갈까요? 예원 수지 대결.
어?
그게 뭐예요?
오, 오, 재밌겠다.
누가 가장 낙지를 빨리 잡나? 가장 빠른 시간에 낙지를 누가 잡는지.
빠져, 앉아도 빠지는.
네.
어, 우리 비식스 여러분들은 가만히 계시면 안 돼요.
그렇죠.
누가 더 잘 잡을 것 같다. 잘 잡을 것 같은 멤버 쪽으로 가시면 되는 거예요.
아.
일명 배팅이라고 그러죠. 배팅.
진 팀은요, 벌칙이 있습니다.
음.
자, 앞에 보면 양동이 두 개가 엎어져 있습니다. 남성분 조별로 오셔서 앉으셔서 서로에게 한마디씩 하고, 요거. 요거, 예.
손바닥치기, 손바닥치기.
지면 정말 그대로 넘어가요. 지금 움직여주세요. 자, 오, 사, 삼, 이, 일.
Four, three, two, one, stop!
됐어요. 두 명.
자, 백성현 씨, 예원 씨 쪽으로.
예. 예, 됐습니다. 죄송합니다.
백성현 씨, 예원 씨 쪽으로.
예. 저, 저, 빨리 하세요.
아니야, 예원 씨 쪽으로.
기회를.
아, 나 진짜 못 썼는데?
예원 씨 쪽으로.
자, 아니, 기회는 충분히 드렸습니다. 예.
네네네.
그게 아니라 팀원이 너무 차이 나요.
왜요?
게임 끝나요.
아니, 그, 잠깐만요.
완전 지라는 거네. 지라는 거야.
응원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예원이 형을 향한 응원.
모스크바, 모스크바, 모스크바 댄스 가능해요?
모스크바 됐어요.
땅땅땅땅다다 땅땡땡 땅다다당당당당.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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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자, 저희는 노래 응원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노래 응원 좋아요.
예, 수지 노래.
시작.
시작!
야,
수지야, 야, 야, 낙지 잡아줘요.
야!
예원아, 아.
One, two, three, four!
Two, three, four.
가수분이 아무도 없으시잖아요. 너무 하신 거 아니야, 진짜?
아니, 실력을 떠나서.
본인, 본인이 직접 부르면 안 돼요?
그래.
One, two, three, four.
본인이 직접.
예,
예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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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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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피해.
이거 쇼리 노래, 예원이 쇼리 노래예요.
그래.
쇼리 노래.
알았어요.
One, two, three, four.
낙지야, 낙지야, come on. 오.
아, 진짜. 아, 미쳐버리겠어.
노래, 야. 자, 준비, 시작!
자, 시작!
시작됐어요.
시작!
자, 먼저 한 마리 잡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야, 누가 뽑은 거야?
진짜 없어, 진짜 없어.
여기다, 여기다. 여긴 것 같아, 여긴 것 같아, 여긴 것 같아.
자, 쭉쭉 파요, 쭉쭉 파. 야,
자, 그러면 이제 벌칙은 우리 수지팀 네 명의 남자가 받아야 되겠죠. 자, 첫 번째 조는요, 바로 현우 그리고 에.
자, 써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와.
누가 이길 것 같나요?
어, 제 생각에 엘 오빠가 질 것 같습니다.
예?
어, 시작.
딴,
자, 일어나면 안 돼요. 무릎 피면 안 됩니다.
이번엔 현우 오빠가 집니다.
자, 이번에 이현우 씨가 자, 질까요, 질까요?
무릎 피면 안 돼요.
아, 살아남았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내가 말했어.
자, 애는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요.
아니, 진짜 수지가 심한으로 떨어질 사람들을 다 맞췄어요.
어.
어, 정말요? 요번에 앤디와 균성 씨인데 누구 같아요?
네, 진짜로.
앤디 오빠.
앤디 오빠가 이길 것 같아요.
평소에 서로 어떻게 생각했는지 균성 씨부터. 앤디 씨 평소에 어떻게 생각했나요?
아이고, 안녕. 정말 아끼는 후배입니다.
아, 균성 씨. 노래도 잘하고.
예, 그리고 노래도 잘하고 예의도 바르고.
응?
균성 씨는요?
가수 선배님으로서 어떻게 길을 가야 되는지를 보여주시는 것 같아요.
네. 아.
준비 시작!
빨리 간다.
한 방에 하죠. 한 방에, 한 방.
되세요, 그럼.
누가 이길 것 같아요?
하나, 둘.
와! 와!
앤디 오빠가 이기고.
그리워, 그리워.
일단은 염전을 가야 되는데 저희가 다 가느냐 그게 아니고요. 우리 앤디 씨는 염전 면제가 됐잖아요. 비 식스 중에 선착순 두 명, 두 명이 낙지를 잡아오면 그분은 아주 아이돌촌에서 편안하게 휴식을 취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요?
자, 준비, 시작!
낙지가 뭐라고.
이쪽 괜찮아요. 이쪽 괜찮아요.
낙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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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낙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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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지.
수지야, 너 아니야.
네?
수지야, 너 아니야.
그 많이 뛰어다녀서 더
비 식스, 비 식스.
나
내려와야 돼.
너 아니야, 수지야.
아니에요?
어, 물 여기까지 왔어. 어, 물 진짜 많이 들어온다. 잡았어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아, 박휘순 잡았어.
안 돼, 안 돼.
아, 박휘순 잡았어.
저 통 안에 넣어야 돼요.
잡으면 우리랑 같이 아이돌촌에서 노는 거야.
통 안에 넣어주셔야 돼요.
내가
아우, 야! 잡았어! 잡았어!
자, 박휘순!
여기 왜?
박휘순 통과!
아까
박휘순 통과! 마지막 한 명! 마지막 한 명!
빨리 가야 돼. 물 들어와요.
성현 오빠 잡았어요!
우리는
언니. 성현 오빠 잡았어요!
일로 와.
누구, 누구?
테러 안 가요. 아니야, 성현 오빠 잡았어요, 진짜로!
저, 저 뭐지?
백성현 씨!
와!
통과!
아니, 여기 웬 눈먼 낙지가 이렇게 있나?
어, 어, 우와. 오. 이거 염전 아니야?
이야, 되게 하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예요? 계속 뭘 이렇게 예, 왔다 갔다 하시는 것 같은데. 소금을 좀 저희가 요리할 때 필요해가지고요.
아, 아 근데 그냥 공짜로는 안 될 텐데.
소금 좀 받아가야 됩니다. 그렇죠, 예, 예.
<laughs>
하여튼 어느 정도 각오를 하고 왔는데요.
네.
그래, 좀 한번 그러면 가져가는 건 그냥 드릴 수 없으니까 소금을 갖다 모아갖고 창고에다 들여놓고 거기서 포장해서 가져가세요.
근데 그렇게 힘들다면서요.
아, 이거 소금은 사실 천일염 자체 말 그대로 사실 굉장히 귀해요. 지금 여기 오셔갖고 소금 보셨지만 이거 만들려면 거의 한 달을 갖다가 고생을 해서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예.
아.
바닷물 갖다 여기까지 오는 과정이.
한번 맛을 우리가 좀 한번 볼까요? 어때요?
음. 맛있는데?
응? 맛있다고요?
음. 입에 오래 있을수록 약간 달달한 맛이 또 나네요.
얘가 지금은 좀 짠맛보다 쓴맛이 나는데 간수가 빠진 상태에서는 단맛이 나요.
어, 괜찮은데? 많이 많이 짜지 않아? 어, 맛있지.
음,
괜찮은데?
음.
괜찮은데요? 야, 이 대부도에 또 명품 소금이 있었네요. 이걸 몰랐습니다. 예.
야.
가르쳐 주십시오.
예, 우선 저기 할 때는 이거 갖다가 여, 이 겨드랑이 대고서 이렇게 밀어야 돼요. 이렇게 밀어갖고 가운데는 모으셔갖고 한채 소복하게 나오면 간수가 빠지거든요.
네. 네.
뒤에 모아놓은 것처럼 저런 식으로, 예,
아, 저렇게
아, 저기
저런 식으로
저렇게.
솟아 있어요.
모아놓으면 되는 거예요. 예. 간수가 빠지면 그때 들어가면 돼요.
위에 것만 싹.
예, 퍼서 나가면 돼요.
아. 와. 야, 소금 많이 모아준다. 아. 오케이.
와, 와, 이야, 와,
와.
진짜 잘
형 여기서 일하셔도 되겠는데요?
야, 거의 치우, 눈 치우는 것 같아, 눈. 너무 깨끗하다, 너무 깨끗해.
같이
아닙니다.
와, 와, 와. 저희 그냥 가면 되는 거죠, 이제? <laughs> 저 이제.
어, 잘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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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어, 잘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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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야겠다, 도와줘야겠다.
아, 못 올라가겠어. 밀어붙여야 돼요. 여기 밀어붙여야 돼, 밀어붙여야 돼. 오케이.
이야라.
우와. 소금이 다 쌓여 있어요, 형.
아, 진짜? 우와, 소금 대박!
우와. 대박.
와.
받아, 힘 받아, 힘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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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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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지금 저 일했었으니까 이제 필요한 만큼 소금을, 예,
와우!
대박.
여기, 여기다가, 여기다가 담으시면
아, 거기다 담으면 되는 거예요? 우와.
와.
필요한 만큼 담아가세요.
너무 깨끗하다. 그렇죠. 아니, 자, 이제 구했으니까 아이돌 촌으로 갑시다. 낙지전. 지금 뭐 하고 있어 거기? 실컷 놀고 있죠?
더 친해지고 싶죠? 가까워지고 싶죠? 그러려면은 수지 줄임말 퀴즈가 있어요.
줄임말. 아, 그거는 저희 멤버가 되게 잘해요.
수중, 수중 퀴즈. 어. 아당만이 뭐게요? 아당만.
아당만?
아저씨 당근 만땅.
대박.
맞아요?
아닌데. 아니에요.
아당만. 답은 뭐예요? 일단 첫 번째니까.
아, 당장 만나.
아, 아, 달, 아, 노래도 있잖아요.
아! 아, 당장 만나.
맞나?
우리 지금 만나.
아.
아, 당장 만나. 아.
아니 근데 당장 만나 이것도 아니고 아 당장 만나가 있어야 돼요?
아, 당장 만나.
앞에 아가
다음 문제는요?
갑택녀.
갑택녀. 비읍입니다. 갑택녀.
갑자기 택시를 잡은 그녀.
갑자기 택배를 보낸 여자.
응?
정답이 나왔어요.
응?
갑자기 택시 타는 여자. 고마워.
한 문제.
어, 이런 거였구나.
어, 갑자기 택시 타는 여자. 갑택녀.
그러니까 갑택녀가 그러니까 뭐 친구들이랑 뭐 언제 만날까, 뭐 만나자, 이렇게 만나자, 언제 만나 하다가 그냥 갑자기 택시 타고 만나러 가는 여자.
응. 응, 응. 아.
그러니까 좀 멋있는 여자죠.
저기, 백성현 씨. 같이 호흡을 맞추려면은 이런 시간이 좀 필요해요.
네?
저도 처음에 그렇게 겪었어요.
백성현 씨.
차를 두 시간 타는데 두통이 왔어요, 두통이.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아닙니다.
뭐가 좋은지를 아셔야 됩니다.
백성현 씨를요, 좀 자리를 좀 안쪽으로 해서 좀 친해지게끔 이렇게 하죠.
음.
괜찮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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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하게 해요.
가까이 가면 더 막 더 오돌토돌 할 것 같은데.
예. 아니에요.
<laughs>
성현아, 편하게 해, 형이야.
익숙해질 거예요.
네, 익숙해져요.
익숙해져요? 익숙, 익숙해져요?
익숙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요, 요런 거, 요런 게.
형이 너한테 해줄 수 있는 최대의 배려야. 이게.
그럼. 음.
어, 최대, 어, 최대.
어, 여기 있으니까 시야가 탁 트이네.
어, 최대의 배려, 최배.
어, 최배, 최배.
최배, 최배.
어.
다음 문제 있나요, 우리 수지 씨?
완자뷰.
완전.
완자뷰?
완전 자기 뷰티풀. 맞아요?
아니요.
아, 깜짝이야.
어, 완전 짜장면 뷰티풀.
맞아요?
니요.
아, 땡! 어.
비슷해요? 비슷해요?
아.
전혀 비슷해요.
전혀?
지금 멘탈 붕괴 왔어, 멘붕 왔어.
뷰.
발음 모르겠고 완전 자모모 데자뷰 아닌가?
정답이에요. 그냥 완전 데자뷰가 완자뷰인데?
아, 그래요?
아! 수지.
멘붕이 올 것 같아요. 시청자 여러분들 함께 다. 네.
아, 힘들다 진짜.
내가 이럴 줄 알았어. 김신영!
얼굴이 빨개졌어.
대박. 아, 살짝 빠졌죠?
어, 진짜.
제가 봤을 때 이거 잠깐만요.
야, 이거 마트에서 사온 거 아니에요?
아니 이런 포장지가 어딨어요? 사온 건데 이거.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안 따잖아요.
파티 게임.
천일염 노래 한번 듣고 싶죠?
천일염 노래 뭐예요?
아, 진짜.
최고요? One, two, three, four.
천일염, 천일염, 소금 너무나 맛있어서.
되게, 되게
가사를 바꾸니까 음을 제대로 찾았어요.
그리워할 때보다 훨씬.
와, 염전에서 계속 이걸 하시는데 약간 멀리서 봤는데 타이거 우즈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현우는 얼굴이 다 타고 현우 괜찮아지고 이쪽이 다 탔어요.
어, 얼굴 빨개졌네. 음.
진짜
어,
네.
빨개요.
진짜네.
특히 그 엘씨 같은 경우에도 염전에서 이거 하잖아요.
음. 네네.
외국인 줄 알았어요.
어.
이국적이잖아요.
너무 멋있어.
와, 엘씨만 하면 유럽 느낌이 나요. 유럽 느낌.
유럽 느낌 약간 눈이 굉장히 퀭해졌어요.
예. 어, 이제 눈빛 봐. 어, 근데, 근데 엘씨.
거의 다 왔어 뭐해 그냥 말해. We ninety-nine. Tiki-taka little more, Tiki-taka, tiki-taka little more, Tiki-taka little more. We ninety-nine. Tiki-taka little more, Tiki-taka, tiki-taka little more, Tiki-taka little more.